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락방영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성기에 직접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성생활에 만족이 안 될 시 사용하시는 페니스링에 대해서 제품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생겼습니다. 여기 밑에 부분 있죠? 남성의 페니스를 이렇게 끼워서 대시고요. 뒤에 이렇게 보시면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진동이 오거든요. 일 단계인데도 강한 진동입니다. 진동이 온 상태에서 여자 질에 삽입을 하셔서 관계를 맺으시면 되는 거예요. 같이 이 부분이 질 안으로 들어갑니다. 길이가 들어갔을 때 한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진동이 떨림이 오거든요. 남자, 여자 같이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요만큼의 두께가 페니스 위에 올라가서 삽입이 되기 때문에 음경의 굵기가 여자분이 느꼈을 때도 굵어지는 느낌을 가질 것이고요. 또 남성분들도 꽉 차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만족이 되겠죠. 앞부분에 보시면 관계를 이렇게 맺으시면 여자의 클리 부분을 자극을 시키거든요. 흥분의 도가니로 될 수 있다는 점. 제가 한번 떨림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여기 놔볼게요. 약간 돌아가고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진동 소리가 크게 두두두하고 둔탁하게 들리거든요. 이게 일 단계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옆에를 꾹 눌러주시면 패턴까지 달라지거든요. 아홉 단계 진동 패턴 기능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강도와 원하시는 패턴을 선택을 해주셔서 관계를 가지시면 되는 겁니다. 또 백 퍼센트 방수가 되기 때문에 뭐 욕실이라든지 뭐 수영장, 침실 원하는 곳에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고품질 실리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부분이 여자의 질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이런 제품 말고 같은 제품에 이런 제품도 또 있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남자의 페니스를 끼우신 다음에 관계를 가지시는데요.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진동이 굉장히 오거든요. 남성 페니스가 이렇게 끼워진 상태에서 진동이 울리면 남성 페니스에도 진동이 가고요. 질 안에 삽입을 해서 관계를 가지면 똑같이 여성분도 진동과 패턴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또 이 앞부분도 같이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이 부분과 이 머리 부분이 같이 진동과 패턴이 똑같이 가기 때문에 관계 시에 여성의 클리 부분 닿으면서 성적 흥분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 차이점은 여성의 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페니스의 굵기를 조금 더 넓고 굵게 느낄 수 있다는 점, 또 이 제품은 이제 그런 게 약간 부담스럽다 하고 느끼신 분들은 없는 부분을 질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없는 진동을 느낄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맞는 제품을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충전을 좀 보여드릴게요. 전원 버튼 누르는데 뒤쪽에 딱 하고 붙은 자석용 충전식이거든요. 충전을 해주시면 되는 제품이고요. 요것 같은 경우도 같은 회사 제품이기 때문에 충전 방식은 똑같습니다. 동그란 원형 있는 부분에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어요. 붙여지니까 충전을 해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은 보기에도 예쁘고 또 크기도 작아서 가방이나 핸드백에 넣어서 휴대하기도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고요. 지속시간도 늘리고 또 긴장을 완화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일석이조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 제가 남성의 페니스링 바이브레이터 제품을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본인들의 취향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셔서 성생활에 만족에 안 될 시 사용하시거나 더욱더 짜릿한 경험을 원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새롭고 기발한 좋은 제품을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